육십 주년 재향군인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시월 칠일 시청 다산홀에서는 기념식에 앞서 재향군인들과 유족회, 미망인회가 참석한 가운데 안보교육이 있었습니다. 이어진 기념식에는 이석우 남양주시장과 이정애 시의회 의장 등 내빈들이 참석했으며 재향군인의 발전에 이바지한 분들에 대한 표창 수여가 있었습니다. 이날 이석우 시장은 축사에서 재향군인은 나라의 역사와 궤를 같이 한다며 기념식에 참석한 재향군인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재향군인의 날은 상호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국가 발전 및 향토 방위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기 위해 제정한 날입니다. 따라서 해마다 시월 팔일 재향군인의 날에는 회원의 권익 향상과 국가 발전, 사회 공익 증진과 관련한 행사들이 열립니다. 이날 남양주시에서 열린 기념식은 나라를 위해 헌신한 재향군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 위로하고 자긍심을 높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재향군인의 날 육십 주년을 맞아 재향군인과 유족들에게 적절한 보상과 사회적 대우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쾌티비 조근혜입니다.